한라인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그마 스포츠클럽 트레이너 왕승준입니다. 운동을 하다 보면 허벅지 근육의 중요성에 대해 여러 번 듣게 됐는데요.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당분 저장소이자 하체 혈액순환의 시작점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허벅지부터 엉덩이, 복부와 골반 주변 근육의 강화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 운동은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입니다. 스쿼트는 대표적으로 허벅지 근력 강화, 전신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첫 번째로 어깨 너비로 발을 벌려줍니다. 그 다음에 의자에 손을 얹고 스쿼트를 준비를 합니다. 자, 가슴이 닫히지 않게 열린 상태에서 바닥을 누르면서 쪼그려 앉아줍니다. 앉은 상태에서 일 초, 이 초 정지 후에 호흡을 뱉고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. 이 스쿼트 운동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내려갈 때 척추가 굽지 않게 주의해야 됩니다. 두 번째는 무릎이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해야 됩니다. 두 번째 운동은 체어 사이클 운동으로서 복부 강화와 코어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첫 번째 동작은 의자에 앉아줍니다. 앉은 상태에서 손으로 의자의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고요. 배에 힘을 꽉 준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려줍니다. 고정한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먼저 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반대발 크로스, 크로스 반복합니다. 이 운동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동작을 수행하다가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압을 유지를 하면서 동작을 수행해야 됩니다. 오늘 해본 동작은 정말 간단하지만 오랜 시간 앉아있는 직장인들에게는 너무나 필요한 운동입니다. 눌려있던 혈관 속 혈액순환을 도움을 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동작이죠. 특히 평소에 다리 저림 현상이 있는 분이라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거예요. 일교차가 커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한라인 여러분 모두 건강한 겨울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